안녕하세요, 쑥새댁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공 스몰볼 복부 운동으로 가볼게요. 만약에 어, 스몰 볼이 없으신 분들은 보수를 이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중간에 공을 굴리는 동작도 있긴 하겠지만 네, 그 부분은 대체하실 수 있는 동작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복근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첫 번째 동작은요, 우리 이렇게 해서 매트 가운데에 우리 뒤쪽에 있는 윗등, 이 윗등에 공을 두시고 하시는 동작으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등 뒤쪽에 공을 두시면서 누우실 거고요. 우리 최대한 골반이 중립을 찾으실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우리가 바닥에 이렇게 그냥 공이 없이 공 없이 바닥으로 누웠을 때는 사실 이 골반 앞부분이 바닥과 수평이 될 수 있으면 이제 중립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공을 뒤쪽에다가 놓고 네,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공 높이만큼의 각도가 생기기 때문에 골반을 살짝 앞으로 기울여서 중립을 찾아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머리는요, 우리 상체는 목만, 목만 꺾어서 이렇게 올라오지 마시고 복부 이만큼 늘어나 있지 않게 복부 길이를 짧게 만들어서 공을 밀어내시면서 상체가 올라오실 수 있도록 복부를 최대한 많이 써주실 거고요. 지금부터 계속 복근 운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었다 돌아오시는 동작부터 먼저 시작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고 돌아와요. 네, 마시고 내쉬며 셋, 마시고 왼쪽 내쉬면서 돌아오시고 마시고 오른쪽 and 내쉬고 and 마시고 and 네 개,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목이 아프지 않아요? 여덟, 돌아와서 제자리 합니다. 다리를 길게 뻗은 상태에서 들어 올렸다가 제자리 내리시는 동작 and 돌아와요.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셨다가 and 마시고 돌아오시면서 제자리 and 셋 내려놓고, 자, 여기서 하나 갈게요. 하나 and 흑 내려놓고 제자리 and 둘 내려놓고 제자리 and 셋 내려놓고 제자리 and 넷, 후 내려놓고 and 다섯, up 내려놓고 and 여섯, 내려놓고 and 일곱, 내려놓고 and 여덟, down and 반대쪽 오른쪽 다리 뻗으면서 왼쪽 다리도 같이 들었다가 내려놓고 제자리 하는 동작으로 가볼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아요. And up 내려놓고 제자리 하신 동작 여덟 번 갈게요. 시작. 하나 and up 내려놓고 제자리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내려놓고 제자리 할 거예요. 자, 이제 두 다리 조금 더 앞으로 보내시고 골반 잘 찾아주실 거예요. 머리 뒤로 깍지 가져가셔서 마시는 호흡에 하늘 보셨다 내쉬면서 가슴 접어 올라오세요. 마시고 and 내쉬고 하나 and 마시고 and 둘 Bounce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하늘 보고 잠깐 정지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공을 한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근데 골반 같이 따라 움직이지 않도록 공을 한쪽으로 밀면서 오른쪽 어깨가 위로 더 올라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을 밀면서 올라오시고 배꼽은 더 집어넣었어요. 자, 그대로 정면 and 둘 and 정면 and 셋 and 정면 and 넷 and 정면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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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자, 오른쪽으로 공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반대로 돌아요. 반대로. 에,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또 가운데 복부 한번 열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웜업을 끝내고 나면은 자, 머리 뒤에 깍지 받치셔가지고 목 보호하시면서 위로 올라오실 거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Pilates 어, 복근 운동 동작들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발뒤꿈치 몸쪽으로 더 충분히 당겨 오실 거고요. 다리 하나씩 하나씩 tabletop해요. 자, 여기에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으면서 왼쪽 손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반대쪽 왼쪽 다리를 당겨 오시고 반대로 스위치. 마시면서 바꿨다. 내쉬면서 스위치. 마시고 내쉬고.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두 무릎 구부리세요. 자, 두 다리 동시에 하늘로 뻗으면서 두 손 머리 위만세. And 두 다리는 내릴 수 있는 범위까지. Bend and 마시면서 당겨오세요. And 셋, and back, and 넷, and back, and 다섯, and back, and back, and 일곱, and back, and 여덟, and back, and 아홉, and back, and 열, and 돌아오세요. 자, 여기에서 조금 쉬고 싶으신 분들은 다리 내려놓고 복부 한번 늘려주시고요. 계속 하실 분들은 바로 연결할게요. 자, 여기에서 머리 뒤로 깍지 하셔서요. 오른쪽 다리 앞으로 길게 뻗고 몸통을 돌려서 twist and 장. 로테이션 가볼게요. 시작. 하나, and 둘, 셋, 넷, 다섯. 상체 더 올라오세요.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아홉, and 열. 자, 빠르게도 한번 가볼까요? 시작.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두 무릎 안아주세요. 자, 이제 두 다리 하늘로 보내시고 나서요. 오른쪽 다리 아래로 펄스요. 셋, and then switch. 넷, and, and. 하나 가요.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이렇게 구부려 오셔도 돼요. And, and, and. 자, 이렇게 해서 두 무릎 구부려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두 다리를 아래로 내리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에 두 다리 아래로 길게 뻗고 만세. 위로 조심해서 올라오세요.